와, 진짜 넓다. 원래 이렇게 넓어요?
아니, 원래 이렇게 안 넓어.
아니야.
우리가 특별히 너희를 위해서.
어쩐지 언니들.
언니들 최고.
믿고 따라와.
<laughs> 간다.
<laughs> 골프의 세계로, 골프계로. 비거리 19.
못 움직이겠어요. 떨려서.
아, 이거 뽀록일 수 있어요. 예.
봤어, 봤어.
내 생각보다 생각하는 대로 나와.
아니, 아까 스크린 골프 와봤어?
저는 와봤어요.
네, 저도 그냥 맛있는 거 먹고.
그치. 맞아.
네.
배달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니까.
그럼 저희도.
그러면
열심히 하면
우선 전화해놓고 하는 게 어떨까요?
그러니까.
좋은 생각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우리 둘이 아니야, 다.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 맛에 골프한다는 사람.
근데 여기서 뭐 해요, 저희?
영상을 먼저 보긴 봤지만 이제 실제로 우리 눈으로 직접 여기서 너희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보려고 온 거야.
도망가자.
수준이라고 해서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너희들이 치는 스윙을 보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되는지 솔직히 우리가 감을 잡으려고 온 거지.
맞아. 벌써 떨려 지금.
갑자기 떨려. <laughs>
장갑 벌써 혼자 끼고 있고.
필수템 아닌가요?
그래서 너무 잘 챙겨왔어.
아, 그럼 필수템?
안 껴도 되긴 하는데 처음 이제 시작할 때 물집이 잡힌다거나 아니면 좀 굳은 살이 좀 많이 잡혀.
아.
근데 굳은 살 배길 때까지 연습해야 돼.
연습을 더 해야지.
아.
촉촉해.
좋겠다.
자, 우리는 뭐 그냥 메말랐어.
괜찮아. 이렇게 살다 가는 거지 뭐.
아, 갑자기 눈빛으로 말하시네요. 아, 큰일 났어.
드라이버부터 볼까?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이거 맞죠?
맞아, 그거야.
아, 짱 귀여워.
귀여워.
나 잘 칠 수 있는.
네가 더 귀여워.
<laughs> 제발. 라게요? 아, 그러면 이거 공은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빈스윙도 몇 번 해보고.
응.
맞아, 맞아.
다리 근데 이렇게.
네가 치고 싶은 대로 쳐봐. 하고 싶은 대로.
일단은 하고 있는 현재 수준을 봐야 하니까.
아, 떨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 이거 긴장되네. 끝까지 보고.
어떡해.
공 맞았어.
괜찮아. 첫 샷이니까.
팁 하나 주면 안 맞았어.
네.
그래도 피니시를 풀지 마.
응.
그럼 50%는 먹고 들어가.
아, 끝까지요? 아,
꼭 잘 친 것 마냥.
진짜.
무조건. 아,
잘 친 것 마냥.
응.
난 잘 쳤다.
아.
피니시, 피니시.
나는 프로다. 나는 프로다.
아! 아!
그렇지.
힘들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한 번 더.
아. 진짜 이번 잘할게요.
집중해서.
안 되겠다. 어머.
공을 끝까지 쳐다봐야 돼.
공을 끝까지? 아, 이래서 성격이 나오나 봐요. 그렇죠?
그렇지.
급해요, 제가.
그러니까 머리는 헤드가 끝까지 지나가고 나중에 봐도 돼.
네. 아.
한참 뒤에 봐도 돼. 한참 뒤에.
아.
그래야지 척추각이 끝까지 유지가 되니까.
아, 네.
자, 빈스윙 한 번만 해볼게. 빈스윙 한번 해봐. 어드레스 하고, 자, 스윙 해볼게. 자, 하나, 둘, 백스윙 올라가고 스윙 한번 해봐.
아, 힘들어.
쭉. 여기까지 고정하는 거야. 그리고 앞에 쳐다보는 거야.
와.
자, 그리고 어때?
여기까지요?
일어서지 못하겠지?
네.
그러면 아까처럼 헛스윙은 안 나와.
<laughs>
자, 하나, 둘, 스윙. 자, 하나, 둘, 스윙. 그 다음에 쳐다보고, 그렇지.
틱.
그 다음에 오른발 떼면 되는 거야.
아, 오른발 떼요?
마지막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고.
자, 머리 고정.
네, 머리 고정.
날아갈 때까지.
나는 너를 보고 있다.
그렇지. 그러면 이게, 그렇지. 어차피 그 헤드가 지나가는 스피드가 있어서 머리가 자연스럽게 같이 돌아가.
오, 헉, 오.
보면, 그치? 3초. 오, 바로 잘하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3초 뒤에 쳐다볼게. 그렇지.
와우.
오, 잘했어. 그러면, 그치.
이것만 해도.
잘하네, 바로.
예.
<laughs>
원포인트 레슨 효과.
두란이.
아, 이거 떨린다, 근데. 진짜 떨린다.
자, 빈스윙 몇 번 하고.
줄 하나 보여줘.
비거리 19.
몸이 안 풀렸나 봐.
다시 한 번 더.
원래 좀 처음에 못해야 언니들 기가 사니까.
괜찮아. 다들 다 그래. 다 그래.
그래, 맞아.
다 똑같아.
어? 아니, 그럴 리 없어.
어, 아니, 그럴 리 없어.
많이 해야겠구나.
아니, 몸이 덜 풀려서 그런 걸 거예요.
그치?
몸이 덜 풀려서 그런 걸 거예요.
그치?
너 되게 착하다. <laughs> 너 되게 착하다.
저번부터 계속 너 되게 착하다.
되게 엄마 같지 않니? 이렇게 잘 알려주지 않아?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나왔어 지금.
극성 엄마.
다 두란이를 위한 거야. 최대한 던져버려. 허리를 조금만 더 숙이고 무릎 펴. 그렇지.
이렇게?
허리를 조금만 더 숙이고 무릎 펴. 그렇지.
이렇게?
그렇게. 한번 쳐봐.
<laughs> 못 움직이겠어요. 떨려서.
그냥 쉽게 편하게.
<laughs> 갑분싸.
갑분싸. 갑분싸. 볼 봐야지. 괜찮아. 아까와 더 나갔어. 그게 어디야?
잘했어. 잘했어. 아, 이쁘다. 잠깐 옆에서 나 좀 잠깐 봐봐.
네네.
지금 내가 두란이 자세를 따라해보면 이러고 있어. 약간 그냥 좀 많이 뒤에 앉아있지.
아.
스쿼트 하듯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문제점이 뭐냐면, 자, 스윙을 할 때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 그래서 공이 제대로 맞지 않아. 무릎은 좀 펴주고 상체는 좀 더 숙여줬으면 좋겠어. 체중은 발가락 쪽에 70%? 뒤꿈치 한 30% 정도? 이렇게 있어야 체중이 옆으로 이동이 되기 편하잖아. 앉아있으면 뒤집어지기 편하거든. 다시 해봐. 무릎 펴.
아, 이거 아니야.
더 펴. 살짝 굽혀. 그렇지. 체중 앞으로 더, 더, 더. 그렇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Good shot!
오. 와.
Good shot!
오. 와.
오! 오!
딱 one point
알겠어요. 오, 이제 알겠어요.
딱 one point 레슨이다. 와. 대박.
일단 이렇게 공이 뜨잖아.
아.
이러면 나가서 다음 플레이 하기가 더 쉽지.
와.
잘했어. 오!
One point 레슨. 와. 저희 어땠나요? 저희 그러니까 지금 <laughs>
눈을 못 보겠어, 나.
잘했지, 근데 생각보다.
생각하는 대로 나왔어요, 언니.
근데 나는 내 생각보다 잘했어.
아, 생각하는 대로. 아, 진짜요? 되게 착하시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니, 아까워.
마음에 들어. 우리 애기 때. 아, 너무 좋아.
말하는 대로.
합이 맞아.
감사합니다, 언니들.
언니들 짱.
클럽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거야. 얘는
돈.
가! <laughs> 프로처럼 보이려면.
잘 어울리는데?
간지.
네.
하고 있어요.